히스기야 왕은 유다 왕 중에서 선한 왕으로 분류됩니다. 하나님을 섬기고 또 우상과 산당을 제거하고 어려울 때 기도하는 그런 왕이었죠. 하지만 그런 왕이라 할지라도 그가 완벽한 것은 아니죠. 그가 한 모든 일이 다 옳은 것은 아닙니다. 그에게도 인간적인 약점이 있습니다. 당시 강대국인 앗수르가 힘을 발휘했을 때 그는 성전의 금과 기둥에 입힌 금을 벗겨 앗수르에게 주기도 했죠. 그것은 하나님이 원하는 바가 아니었지만 그는 그 강대국에 의존했습니다. 어, 신앙적으로 볼 때 그렇지만 그 당시 정치적인 상황으로 볼 때, 그 현실로 볼 때는 그 왕으로서의 어려움이 많은 것이 사실이죠. 그런 배경에서 이제 오늘 말씀을 보면 오늘 말씀에는 그 바벨론의 왕이 히스기야 왕에게 편지와 예물을 보냅니다. 십이 절을 보면요. 선지자 이사야가 히스기야 왕에 나와 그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하였으며 어저부터 왕에게 왔나이까 어, 하나이까 이렇게 그 묻는 장면이 나오죠. 근데 이들이 이제 앞에 보면 그 예물을 보냅니다. 제일 위에 십이 절 보면 그 히스기야가 병들었담을 듣고 편지와 예물을 그에게 보낸지라 그랬죠. 자, 이 보낸 것은 어, 당시 바벨론은 앗수르에게 매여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어, 나중에는 이제 바벨론이 유다까지 점령하게 되지만 그 전에는 사실은 바벨론보다는 앗수르가 더 강한 군사력을 가지고 있었고 더 큰 힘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바벨론은 앗수르에게 매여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바벨론이 앗수르를 대항하기 위해서는 다른 힘들을 모아야 되죠. 그러니까 이 바벨론의 왕이 히스기야 왕에게 사실은 도움을 요청한 것입니다. 도움을 요청하니까 당신과 우리가 힘을 합해서 이 앗수르를 대항합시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 바벨론 왕이 히스기야 왕에게 이제 편지를 보내고 또 선물을 보낸 것은 그런 도움을 요청하기 위해서였죠. 자, 그런, 그러한 상황 속에 히스기야 왕 입장에서도 앗수르에 대한 정치적인 독립이 필요할 때입니다.
그러니까 앗수르에게 이렇게 매여 있잖아요, 유다도. 그러니까 이럴 때 이제 그 앗수르를 배제하고 그 바벨론과 힘을 합치면 괜찮다라고 생각을 했죠. 그래서 그의 사신들에게 신뢰감을 주기 위해서 그 국고에 있는 보물들을 다 보여주는 내용이잖아요. 막 하나도 남김없이 그 모든 것을 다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보여주는 것은 어, 바벨론과 신뢰감이 있다는 것. 그래서 더러 힘을 합해서 앗수르를 경계하겠다는 그런 의지를 분명히 드러내어 보인 것이죠. 그는 유다가 살고 앗수르에게 벗어나는 일은 바벨론과 동행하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대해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반응에 대한 이야기를 하죠. 너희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결국은 이사야가 예언한 것처럼 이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게 되죠. 물론 히스기야가 잡혀가는 거지만 그 후세 이제 그 유다가 바벨론에게 망하게 되니까 그런 이사야 예언이 어, 성취가 되는 겁니다. 그렇지만 어, 여기에 대한 히스기야 반응은 어땠느냐? 그런 어, 선지자에 대해서 그 말씀 자체를 사모하는 왕이었으니까 그 말씀에 대해서는 동의합니다. 그가 하면 다 이렇게 따르고 그런 입장이지만 그가 말하기를 내가 사는 날에 태평과 진실이 있어 선하다. 그러니까 어, 지금 현재 그에게 정치적인 어려움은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다는 것 때문에 그런 어떤 그런 그 말씀에는 동의하지만 그것을 아주 그, 그, 어, 아주 실감나게 동조하는 것은 아닙니다. 자, 이런 이야기인데 이제 이 이야기가 어, 여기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역대기에 나오죠. 역대기에. 역대기에 보면 이 히스기야 왕이 이 바벨론 사신에게 국고를 보여준 것은 교만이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왕의 교만이었다. 왕의 교만으로 그 당시에 그래도 어, 압력이 있는 앗수르가 있고 바벨론이 있지만 그러나 그래도 이제 평온을 유지한 상태였기 때문에 어, 그는 어떤 자신만만한 그런 태도를 보인 것이다. 그것을 교만이라고 표현합니다. 자, 그렇다면 그의 교만의 수위가 어느 정도냐는 것이죠. 히스기야 왕의 교만의 수위가. 그 수위를 보면 다른 왕들과 비교해 보면 사실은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낮은 수위의 어, 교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막 그냥 노골적으로 교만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자기 주장을 하나님 앞에 노골적으로 밝히지 않아요. 오늘 본문에도 보면 이사야가 예언하니까 그 말씀에 동조하잖아요. 그러니까 어, 뭐 잘못한 것은 받아들이고, 그렇지만 그런 가운데 있는 그 바벨론 사신에게 국고를 보여준 것은 역대기에는 교만이라고 표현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역대기는 사실은 유다를 중심으로 쓰여진 책이잖아요. 그리고 이 열왕기 상하와는 달리 이제 바벨론 포로 후에 기록한 것입니다. 그렇게 기록한 이유는 뭐냐면 이제 바벨론 포로로 있다가 이제 고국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좀, 어, 기가 죽어 있잖아요. 그리고 이게 항폐한 자기 나라의 모습을 볼 때 그 역대하를 통해서 하나님은 여전히 당신네를 사랑하고 사랑하는 당신들에 대해서 하나님은 선택된 민족이다 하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역대기에 나오는 내용들을 보면요, 굉장히 어떤 그 용기와 격려를, 어, 불러일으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 다윗이 범죄한 얘기 뭐 이런 거 나오지 않아요. 역대 상하에는. 왜냐하면 그런 나쁜 것은 자제하고 이제 좋은 것을 기록합니다. 자, 그런 와중에 이렇게 살짝 히스기야 왕 같은 선한 왕인데 그런 것은 교만이었다. 살짝 던지죠. 그러니까 심각하게 던지는 게 아니라 살짝 던지는 겁니다. 그러면 그 미약한 정도를 교만이라고 말하면 그것은 교만이 아닌 것인가 했을 때 교만인 것은 사실이죠. 교만, 그러니까 교만이 크던 작던 교만은 교만인 것이죠. 자, 그렇다면 그 교만의 크기에 따라서 교만을 정당화시킬 수 있느냐? 교만이 크면 아 교만이고, 교만이 좀 작으면 히스기야 아주, 아주 작게 느끼는 그런 수준의 교만이라면 그것은 아, 뭐 괜찮은 거야 라고 정당화시킬 수 있는가 하는 것은 사실은 오늘 본문이 교훈으로 주는 것입니다. 믿음을 가진 자에게 나타나는 교만의 정도는 작아도 그것을 합리화시키는 우를 범하지 말라 하는 것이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히스기야 왕은 대체적으로 그가 죽을 때까지 들은 그의 어떤 약점 몇 가지를 드러내지만 사실은 선한 왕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평가되니까 그에게 했던 것은 모든 것이 다 괜찮은 것이냐, 그가 보였던 역대기에서 교만이라고 하는 것도 그냥 넘어갈 수 있는 정도냐. 물론 하나님이 그것을 다 뭐 어느 정도 배려하시고 하겠지만, 그러나 교만이라고 하는 그 자체를 보고 보면 크던 작던 교만은 교만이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남들과 비교할 수 없는 신앙의 형태가 있잖아요. 남들은 예수도 믿지 않고 악한 길을 가고 삶의 형태가 완전히 불완전하고 악을 도모하고 하는 것에 비하면 나의 신앙의 정도는 그래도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믿고 그리고 진짜 작은 것에도 어, 어, 뭐 진짜 이렇게 잘못을 아뢰는 것이 있지만 그런 와중에서도 완벽하지 않으니까 약간의 그런 실수도 있고 또 불순종한 행위도 있고 그러니까 거기에 비해 상대적으로 나의 신앙의 그 나쁜 정도는 약하니까 괜찮냐 하면 아닌 건 아니라는 거죠. 아닌 건 아니라는 것. 비교해서가 아니라 그 자체를 인정해야 되는 것. 그래서 신앙이 깊으면 깊을수록 사실은 뭐가 더 필요해요? 겸손이 필요하다는 거죠. 겸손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리스도인에게 세상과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야 하는 그 이유를 강조하는 이유는 우리가 더욱더 겸손해질 필요가 있다는 하는 것을 강조하는 것이죠. 이런 말씀을 보면 참, 어, 참 이렇게 많은 경각심을 갖게 만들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가 더 이렇게 잘하기 때문에 그런 것에서 그냥 만족하지 않고 더 잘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우리가 학교 생활을 하다 보면 그러잖아요. 말썽 피우는 학생들은 뭐 수업에 빠지고 그러니까 별로 이렇게 그 나쁜 얘기를 별로 안 들어요. 근데 잘하는 학생들이 그렇게 그런 그 경고나 이런 훈계의 말을 들을 때가 많죠. 아, 왜 요즘 학생들이 결석하는 거야? 결석하는 학생은 없으니까 <laughs> 그 사람들이 들어야 되는데 그 결, 출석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하지만 그런 것들이 그에게는 왜 나는 결석하지 않아 그 얘기를 듣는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의 흐름으로 보면 비록 나는 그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높은 수위에 있지만 수준에 있지만 그러나 그것도 우리가 교훈으로 삼을 때 우리의 삶은 더욱더 겸손하고 안정적이고 또 하나님은 그 수준까지 이르기를 원한다. 그래서 우리가 은혜로 산다 그러잖아요. 은혜로 할 때 그 은혜는 율법과 비교되는 거잖아요. 율법. 근데 율법과 은혜를 비교할 때 율법은 안 지키면 안 되는 그런 어떤 규정을 가지고 이렇게 하면 되고 안 하면 안 되고 이렇게 하면 벌 있어. 그러니까 어떤 그 강제성에 의해서 율법을 얘기하잖아요. 하지만 은혜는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아량을 베푸는 거잖아요. 그럼 은혜 아래 있는 사람은 율법의 수준보다 못한 것이냐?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산상수훈은 그거잖아요. 구약 성경이 이렇게 이렇게 말하였거니와. 그 구약은 율법, 율법을 얘기하는 거죠. 율법에 살인하지 말라 하였거니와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남을 미워하는 자가 이미 살인한 자다.
그러니까 그것은 뭐냐면 아, 율법보다 더한 그 규율을 씌우는 것이 아니라 은혜 아래에 있기 때문에 우리의 수준은 그 율법 수준보다 더 높은 수준의 믿음의 길을 가야 하는 것이다 하는 것을 이야기하죠. 그래서 예수를 더 잘 믿는 사람들은 죄에 대해서 민감한 겁니다. 그러나 죄에 푹 빠진 사람은 그냥 죄를 진 것조차도 인정하지 않고 그런 경우가 뭐예요? 둔하니까. 하지만 우리가 민감한 것은 결코 나쁜 것이 아니라 좋은 것이고, 그리고 이런 세부적인 것을 살필 때 우리의 믿음의 길은 더 성숙해질 수 있고 성장해 나가는 것이다 하는 것들을 오늘 본문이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 따라서 우리의 신앙의 흐름을 다시 한번 재점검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